이와는 대조적으로 이 고린도 지역은 무역항으로 많은 경제활동과 교류가 빈번한 지역으로서 물질적으로도 풍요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물질적인 풍요와는 달리 온갖 내분과 추문에 시달리는 부끄러운 교회였기에 늘 사도 바울의 심려를 끼치는 그러한 교회였습니다. 이 본문 말씀을 빌자면 마게도냐 교회는 환난과 많은 시련 속에서도 연보를 넘치는 기쁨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했다고 합니다. 특히 삼 절에 바울은 증언하기를 그들은 힘이 닿는 대로 구제를 하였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힘에 지나도록 자원해서 했다고 합니다. 나눔은 있는 사람이 더 잘할 것 같은데 본문 말씀을 보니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것은 나눔이 소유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어찌된 마음이길래 그 환난 가운데서도 마게도냐 교회는 연보를, 기부를 그렇게 인색하지 않고 넘치도록 할 수 있었습니까? 그 답이 오늘 본문 사 절에 나옵니다. 이 본문 사 절에 사도 바울은 증거합니다. 마게도냐 교인들은 성도들을 구제하는 특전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우리에게 간절히 청하였습니다. 즉 그들은 구제함에 참여하는 것이, 연보하는 것이 특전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이 영어 번역본은 그 내용이 더욱더 아주 명료하게 나옵니다. 영어권에서 가장 권위 있는 이 알에스브이, Revised Standards 버전에는 For the Favor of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새로 나온 그 수정판 알에스브이판은 For the Privilege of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요새 젊은이들 사이에 유행하는 엔엘티, New Living Translation 버전에는 The Gracious Privilege of라고 아예 gracious라는 형용사로, 어, 보충을 하면서 그 내용을, 어, 설명했습니다. 자비로운, 인자한, 품위 있는 이라는 뜻의 이 형용사인데 이 형용사로, 어, 보충하기까지 했네요. 여러분, 어, 이런 본문 내용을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이 성도들을 구제하는 것을 이 사람들은, 어, 단순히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특별하신 그런 은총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은총에, 즉 그 특전에, 아무나 갖지 못하는 그 특전에 그들은, 어, 참여한다라는 것을 일찍이 깨달았다는 거죠. 여러분, 이 나눔은 천국 백성의 특권입니다. 특권. 우리는 세상 사람들 앞에서 그래서 보란 듯이 바로 이 천국 백성의 특권을 누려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교회 성도들, 어, 세상 사람들은 둘째치고 교회에서, 어, 성도들조차도 이러한 특권에 대해서 너무나 무지하고 심지어는 홀대하기조차 합니다. 여러분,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나눔은 가장 부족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 세상의 어려움은 알고 보면 모두가 나누지 못하는 데서 생기는 것입니다. 인류가 겪고 있는 고통도 인류가 가진 것을 서로가 나누지 않아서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어, 우리 인류 전체가 생산하는, 어, 모든 그 사람에게 필요한 양식들은 인류가 다 먹고 살기도 남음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느 한 지역은 너무나 풍족해서 넘치고 그리하여 음식물 쓰레기가 남아돌고, 한쪽은 그나마 먹을 것이 없어서 기아선상에 허덕이는 그러한 불균형이 이 지구촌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가진 사람들의 책임이 큽니다. 예, 부유한 국가들이 그만큼 책임이 큰 거죠. 이 나눔의 은혜가 없다 보니 사회가 불평등하고 구조적인 악이 생기게 됩니다. 나눔은 사실 생각처럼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본성 자체가 욕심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라도 더 가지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악한 속성입니다. 그래서 나눔은 인간의 악한 속성을 벗어 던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요사이 우리 대한민국, 우리의 고국에서 들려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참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몇 년 사이에 나라가 이리도 망가졌는지, 특히 이 고위층의 추한 모습들 때문에 나라가 바람잘 날이 없어 시끄럽습니다. 여러분, 얼떨결에 이 부모가 물려준 땅이, 어, 금싸라기 땅이 되어버린 사람 보고 세상 사람들이, 어, 뭐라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어, 조상 덕에 복받았다고 부러워하겠죠. 그러나 이러한 조상 잘, 난, 잘 만난 덕분에 일어나는 것과는 달리 요사이 대형 토목공사 때마다 늘 이 검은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것이 있는데, 이 소위 망국적인 땅 투기입니다. 이 땅 투기라는 괴물이 또다시 고개를 드는 것 같아 보이기 때문이죠. 고위공직자라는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이사를 밥 먹듯 하고 위장전입을 해가면서 땅을 사는 이런 땅 투기꾼들은 한마디로 가난한 사람에게 돌아가는 작은 파이 조각마저도 다 쓸어담는 이 파렴치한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의 모습들이 왜 그렇게 이 세간의 분노를 사는 것 같습니까? 그거는 바로 이 성서적인 나눔의 원리를 완전히 뒤집어 엎는 그런 흉한 짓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성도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제로섬 게임이라는 것을 해서는 안 됩니다. 즉, 내가 십을 얻으면 누군가가 십을 잃어, 그리하여 합치면 늘 영이 되는, 즉 그 sum이 제로가 되는 그러한 일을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어, 이 부동산 투기가 바로 그러한 제로섬 게임의 하나입니다. 즉 누군가가, 어, 특별한 그러한 돈을 벌게 되면 어느 한쪽에서는 그만큼 불이익을 당하고, 어, 고통을 겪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 집 한 채가 있다면 만족하고 살아야 합니다. 이 없는 사람들은 지금 집 한 채 얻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여러분, 또한 더불어서 세금을 안 내려고 별 희한한 거짓말을 그 품격에 하지 않, 어, 맞지 않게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어, 너무나 많습니다. 특히 그 대한민국의 상류층이 소위 그 사자가 들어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어, 왜 존경을 못 받겠습니까? 제가 이곳 캐나다의 한 전문직 종사자에서부터 들은 이야기입니다. 이곳에서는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세금이 누진제입니다. 즉 소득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엄청난 세금을 내야 합니다. 심지어 자기 수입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사십 퍼센트가 말이 사십 퍼센트지 이 사십 퍼센트라는 세금률이 이게 얼마나 높은 것입니까? 상상이 되십니까? 이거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도, 어, 그 크리스찬은, 어, 지금의 이 한국의, 어, 그 사자 들어가는 상류층 사람들이 감히 상상도 못할 세금을 내고 있지만 그는 앞으로도 자기가 그러한 세금을 계속해서 내고 싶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자신의 그런 세금 때문에 그 사회에 그 기본적인 사회 안전망이 유지되고 특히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다 그 세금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정직하게 그 세금을 내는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은 소위 존경하게 됩니다. 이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말이 생각납니다. 부유한 자들이 그들의 지위에 걸맞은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얼마 전 노무현 대통령 시절 이 부유세 이야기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그러자 한국의 서울 강남에 명망 있는 모 목사님마저도 나서서, 어, 결국 반대한다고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분들이 이 캐나다의 이 누진세 이야기를 들으시면 어떻게 해석할런지 참 자못 궁금합니다. 참 이러한 서글픈 내 조국 대한민국의 현실을 볼 때는 사실 이러한 누진세는 요원한 이야기가 되겠죠. 여러분, 성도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우리 크리스찬들, 그리스도인들은 나눔을 실천해야 합니다. 세상이 이렇듯 희망이 없어 보일수록 우리 크리스천은 나눔을 실천해야 합니다.